자, 여러분 여기 한번 보세요. 이렇게 이제 아이들, 우리 태어난 아이들 이렇게 손싸개예요. 이제 손싸개 시중에 나와 있는 것도 많지만 이렇게 내 손으로 뭔가 만들어주고 싶은 그런 생각들이 있으시잖아요. 근데 이거 별로 어렵지 않은데 우리 또 가서 구매하려면 또 이제 마음에 들지 않는 거 있을 수도 있으니까 직접 만들어 보세요. 자, 그래서 오늘 제가 이거를 들고 이렇게 해봤어요. 여러분 요건 이제 지금 여기는 좀 단순하고요. 요 끈 만드는 거 조금 신경 써서 여기 지금 잠금장치 그거만 잘 하시면 되니까 한번 따라해 보시고요. 지금 이거는 자 보세요. 지금 여기에 요 실로 사용을 할 거예요. 처음에 우리 이거 사슬뜨기 이제 5개 해서 시작할 거고요. 이거는 면 코튼, 그러니까 이게 면 혼방이에요. 혼방인데 이제 면이 섞여 있어서 줄기 때문에 제가 6호의 바늘로 시작을 할 거예요. 6호의 바늘로 지금 이제 시작해 볼게요. 사슬뜨기를 처음에 5개를 할 거거든요. 자, 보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5개를 하고, 자, 처음 코에 갖다 이렇게 넣어서 한꺼번에 쏙 빼시고요. 그리고 사슬을 다시 하나, 둘, 세 개 시작할 거예요. 그리고 이 원 안에다가 우리는 코를 한 번 감아 긴뜨기 총 14코만 넣을 거예요. 자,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, 자, 이렇게 해서 14코. 그러면 여러분 요거 기둥 포함해서 하나, 두 개가 지금 되었잖아요. 제가 14코를 이 원 안에다가 넣어 볼게요. 지금 여기 이제 한 줄을 돌았어요. 그래서 제가 하나, 둘, 세 번째 코에다가 자, 이렇게 해서 우리 빼뜨기로 연결할 거죠. 자, 이렇게 연결했어요. 그리고 나서 높이를 다시 하나, 둘, 세 개를 할 거고요. 한 번 감아서 지금 빼뜨기 한 공간에 한 번 더 이렇게 한 번 감아 긴뜨기를 할 거예요. 그러면 결과적으로 여기 두 개 들어간 거 맞아요. 한 곳에. 그 다음 코에는 한 번만 넣을 거예요. 자, 이렇게 여러분 하나만. 그리고 나서 또 다음 코에는 두 개를 할 거예요. 그러면 두 개하고 하나하고 하는 순서로 한 바퀴를 쭉 돌아볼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가 한 바퀴를 돌아서 왔어요. 그리고 여러분 이제 여기다가 또 맨 밑에서 하나, 둘, 세 번째라고 하는 코에다 넣고 빼뜨기를 할 거고요. 자, 이렇게 하면 이제 크기는 다 늘어났어요. 우리가 원하는 크기가 되었다고 봐요. 그리고 이제 높이를 지금 우리 숫자 여기 보시면 지금 두 단 만들었잖아요. 여기 끝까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칸을 그냥 1대1로 계속 뜰 거예요. 같은 방법으로. 자, 그러면 하나, 둘, 세 개 해서요. 한 코에 하나씩 각자 코에 하는 한 번 감아 긴뜨기를 하면서 제가 높이를 5줄을 올려볼게요.
자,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원하는 단수 5칸을 다 만들었어요. 그리고 붙였지요. 그러면 이제 우리가 끈을 끼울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줘야 돼요. 그거는 자, 보세요. 높이를 하나, 둘, 세 개 하고 하나 더해서 4개를 만들었어요. 그리고 한 번 감아서 한 코 건너요. 한 코 건넜어요. 한 번 감아 긴뜨기를 할 거고요. 자, 이렇게. 그리고 또 사슬을 하나 해요. 그리고 다시 감아서 한 코 건너서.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공간이 생기잖아요. 나중에 그래서 우리 여기가 끈을 끼울 거거든요. 그래서 제가 사슬 하나에서 한 코 건너서 한 번 감아 긴뜨기로 한 줄을 돌아볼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지금 마지막에 사슬 하나에서 이제 여기는 허공에다 그냥 이렇게 끼울 거예요. 이렇게 쏙 빼서 붙였어요. 그러면 우리 다 이렇게 사이사이에 구멍이 다 생겼고요. 그리고 이제 여기서 마지막 마무리를 할 거예요. 자, 보세요. 하나, 둘, 셋. 우리 한 번 감아 긴뜨기 할 거니까 지금 해서 한 번 감아서 여기다 긴뜨기를 했죠. 자, 그렇게 했는데 요 끝에 하나, 둘, 세 개를 해서 우리 이렇게 피코뜨기 하는 거 해줄 거예요. 이렇게. 자, 피코뜨기는 하나, 둘, 셋, 네 번째 여기 마지막 합쳐진 부분에 두 개를 한 바늘에 끼워서 한 번 감아서 뺀 후에 두 개일 때 한꺼번에 빼는 게 우리 피코뜨기예요. 그렇게 해서 한 구멍에 두 개를 할 거예요. 한 번 감아서 다시 그곳에 넣어서 또 긴뜨기를 일단 했어요. 이렇게 한 번 감아 긴뜨기. 그리고 다시 사슬을 하나, 둘, 세 개를 할 거고요. 다시 여기다 피코뜨기를 하죠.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됐을까요? 여기에 이 사슬은 피코를 할 수가 없어서 그냥 뒀고요. 그러면 하나, 두 코가 됐죠. 그럼 각자의 칸에 우리는 다 두 개씩을 넣어서 피코뜨기를 해서 한 줄 돌아볼게요. 자, 지금 이렇게 해서 우리 한 줄을 다 돌렸더니 좀 여기가 샤링이 약간 잡혔죠. 그렇게 하고 우리 마지막 끝에는 여기 긴뜨기, 피코가 있는 옆에 긴뜨기에다 이렇게 넣어서 빼뜨기로 붙일 거예요. 그쵸? 그리고 사슬을 한번 해서 조금은 길게 잘라줘요. 이렇게 살짝 한 10cm 가까이 되도록. 왜냐하면 공간이 너무 이렇게 여기다 바로 할 곳이 없어요. 그래서 여기까지 내려가서 우리 매듭 정리를 할 거거든요. 자, 그러면 여기에서 한 번 감아서 살짝 떠주고요. 또 한 번 감아서 다시 이렇게 살짝 떠줬어요. 이렇게. 그런 후에 여기서 조금 남기고 잘라주려고요. 편하게. 그런 다음에 우리 지금 여기까지 됐잖아요. 그러면 끈 단추 다는 거 만들 거예요. 자, 보세요. 단추하는 거는 처음에 우리 단추를 넣어야 하니까 사슬뜨기를 좀 넉넉하게 뜰 거예요. 한 6개, 7개 정도, 7개를 뜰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7개를 했어요.
그러면 여러분 처음 코에다 갖다 이렇게 붙여주겠죠. 자, 이렇게 쏙 빼서 붙였어요. 구멍이 조금 크죠. 사슬을 하나 이렇게 하세요. 그리고 이 동그라미 안에다가 우리는 짧은뜨기를 10개를 할 거예요. 자, 보세요. 하나, 그쵸? 짧은뜨기를 했어요. 넣어서 꺼내서 두 개일 때 한꺼번에 빼는 게 짧은뜨기예요. 이게. 그러면 이거를 10개를 한 바퀴 돌아볼게요. 자, 지금 요렇게 해서 이제 우리 한 바퀴 10코를 다 해서 한 바퀴 돌았어요. 그런 후에 이제 처음 코 보시면 여기에 이제 짧은뜨기 끝에 보면 처음 코가 있어요. 여기다 넣어서 우리 쏙 빼서 붙일 거고요. 이제 끈을 뭐 복잡하게 뜰 건 아니에요. 우리가 여기서 사슬뜨기를 하나, 둘, 셋, 네 개를 할 거고요. 한 번 감아서 바로 옆에 코에다 이렇게 긴뜨기를 했어요. 한 번 감아 긴뜨기를 했는데, 그런 후에 여러분 똑같이 사슬을 하나, 둘, 셋, 네 개를 한 후에 방향을 뒤집으면 옆에가 나오죠. 자, 그러면 여기 아까 네 코 한 곳에 보면 한 코 건너서 이렇게 꽂으면 아래서 셀 때 하나, 둘, 세 번째가 돼요. 우리 한길긴뜨기 맞잖아요. 그렇게 해서 한 번 감아 긴뜨기를 여기다 또 해주면 이렇게 공간이 생겨요, 여분이. 그리고 같은 방법으로 하나, 둘, 셋, 네 개를 하고 또 방향을 돌려주면 다시 한 코 건너가 되겠죠. 이런 방법으로 여러분 8칸이 될 때까지 제가 떠볼 거예요. 하나, 둘 이렇게 숫자를 세서요. 8개가 될 때까지 해볼게요. 자, 지금 이렇게 해서 여러분 8칸이 다 됐어요, 우리가. 그러면 여기서 이제 사슬을 한번 해서 조금은 길게 이제 이렇게 잘라줄 거예요. 이렇게, 그쵸? 그런 다음에 여기다 이제 단추를 달겠죠, 우리. 그 전에 보세요. 여기다 끼울 거예요. 자, 이렇게 한 칸, 두 칸을 바늘에 걸었어요. 그 상태로 이걸 이렇게 잡아당겨요. 그러면 이렇게 끼워지죠. 벨트처럼 이렇게 끼워져요. 그쵸? 이렇게 끼워졌고 또다시 두 칸 여기 건너서 이렇게, 그쵸? 그러면 한 칸 비우고 바늘이 여기 두 칸째 나왔고 이렇게 한번 또 끼워주고요. 이거를 이제 끝까지 다 끼우면 여기는 하나만 남아요. 자, 이렇게, 그쵸? 홀수였기 때문에 하나만 남았어요. 이렇게 된 후에 우리는 여기다 단추를 달을 거예요. 자, 여기다 단추를 하나 달아서 고정을 시킬 거니까 그렇게 한번 제가 단추 달아 볼게요. 자, 좀 전에 우리가 끈을 길게 남겨놓은 게 단추를 달기 위해서, 자, 바늘에 이제 실을 끼울 거예요. 이렇게 두꺼운 실은 이런 식으로 접어서 끼우시고요. 그리고 지금 여기다가 이렇게, 그쵸? 단추를 달을 거예요. 자, 이렇게 해서, 그리고 요 옆에다가 또 이렇게 꼬매 볼게요. 요 사이에 이렇게 안정감 있게 달아주세요. 이렇게 꼭 끼우고 다시 또 한 번 더 여기다 끼워 볼게요. 이렇게 두 번째는 좀 빡빡할 거예요. 이게 잘 안 들어가서 실이 좀 두꺼워요. 그쵸? 자, 이렇게 하고 다시 한번 아래로 넣어서 자, 이렇게 한 후에 우리 여기다 이제 요 살에다가 항상 이 니트 단추 달 때는 이렇게 아래다가 꽂아서 이렇게 감침질을 하세요. 그렇지 않으면 항상 풀리니까 이렇게 한두 번 감아서 당겨주고요. 그쵸? 꼭 묶였으면 요것도 또 풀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요 사이에 이렇게 좀 적당히 좀 많이 넣어주세요. 조금. 그쵸? 안쪽으로 넣어서 이렇게 빼주고 여기를 끊었어요. 그리고 여러분이 이제 요거를 단추를 잠금 장치로 잠그겠죠. 이렇게. 그쵸? 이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어요.